응, 아빠 잘 잤어?
옳지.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점프! 신지우 점프! 점프! 옳지.
한 손을 잡은 게. 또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파, 아파.
여보. 엄마 거잖아. 엄마한테 허락 받고 해야지.
어떡하지?
우와, 우리 지우가 집었어. 잘한다.
세배, 세배, 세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아이고, 잘해.
아빠, 그나마 하는 아빠, 다시 그려주세요. 밥을 꺾고 싶은 거지. 지금 하고 자야지.
지우 이거 엄마 이거 만질까?
엄마, 만지면 안 돼요.
돼요?
근데 이것도 꼭 만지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뜨거운 거 만지면 안 돼요.
네. 엄마 안 돼요. 뜨거 만지면 안 돼요. 엄마, 이게 해볼까?
이거?
자, 시작! 여보세요. 여보세요. 배가 아파요. 내가 어디나요? 빨리 오세요. 어디노 또 아까 버린다. 이건 이거. 와, 야, 오징어야. 오징어 마트 받았어. 이득 공주 보도. 이득 공주 보도. 아빠, 우리 같이 해볼까?
응? 또 한 번.
제니, 제니! 아빠, 우리 같이 해볼까?
응? 그래.
하나, 둘, 하나, 둘.
아빠, 잘해! 아빠, 같이 해! 천천히. 와!
우와.
잘한다! 와, 잘한다!
홈런 해봐.
와, 잘한다! 잘한다! 와, 잘하네! 대단한데? 우와. 화이팅! 아빠 최고야! 해야 돼요?
아이, 재밌어요.
아빠 이거 봐.
우와, 잘한다.
아빠도 해봐요.
빼줄까?
안 해, 빼도 안 해요. 엄마 도와주세요.
<laughs> 빼줄까?
응. 엄마, 이것 봐.
오!
예쁘다.
예쁘다, 대단하다.
대단하지?
지우가 다 깠어요?
응.
잘했어요.
엄마 이거 봐.
우리 공주님 너무 이뻐요. <laughs>
엄마, 나 좋은 차차 사고 싶어요.
그래, 알았어. 원래 이러면 안 되는데.
나 앞으로 좋은 차차.
아, 너무 이뻐.
너무 예뻐.
<laughs> 지우 최고.
공주 같아. 핑크색 빛.
네.
엄마, 나 좋은 차차 사고 싶어요.
알았어. <laughs> 언니들이 이러지 말아 했는데.
엄마, 반지 어딨어?
어?
반지?
반지?
엄마, 반지?
어.
엄마, 사탕. 사탕. 끝났다.
끝났다. 재밌어?
우와! 채팅.
내가 있잖아. 저쪽 하늘에서도 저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우와!
<laughs> 진짜 같아.
응. 지우야.
잠깐만.
한다, 한다.
우와, 피자야. 지금 맛있어요? 응? 뭐해? 응? 지금 김밥 맛있어? 오, 떨어졌디.
이건 뭐야?
지금 뭐야 그거?
그거 집어요.
김밥이야. 지우 다 먹을 수 있겠어?
응.
그래. <laughs>
또 볼까?
또, 또.
또, 또.
가자, 가자. 바삭, 바삭, 바삭. 아, 바삭. 아빠 또 와볼까?
똥이야, 또.
바삭, 바삭.
바삭, 바삭, 바삭.
아빠 또 와볼까?
응.
드디어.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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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오.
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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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 오? 야, 엉덩이 흔들흔들, 엉덩이 흔들흔들. 아가다리, 아가다리.
어떻게 하지? 아빠가 잃어버렸다. 어딨지?
아빠를 다시 불러보자. 하나, 둘, 셋.
아빠! 와, 어떻게 하지? 아빠가 없어졌다. 엄마, 안 돼요.
응? 엄마가 마무리 해줄게요.
네. 우와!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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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보세요. 재밌어? 응. 예, 봐봐. 아, 재밌어?
삐삐가 이제 주위를 조금 주시하게 됐고 주위의 어떤 시그널적인 어떤 신호에 대해서 삐삐가 저게 어떤 신호다라는 걸 삐삐가 이해하기 시작했으니.
응. 뭐 하고 있어?
나는 시계 주조하고 있어.
주야, 정말 대단하다. 할머니 수박이야. 우와.
엄마, 이거 3일 수박 보여주세요.
응, 그래, 잠깐만. 주야, 또, 와! 깨졌다! 괜찮아. 깨졌다! Oh my God. 주야, 이거 어떡해. 할머니 수박 깨져버렸어.
아니, 아니야, 내가 안 했어.
지우가 안 했어? 지우가 했는데. 괜찮아, 괜찮아. 우리 맛있게 먹자.
이거가 지금 튀겼는데요. 자! 응? 엄마다. 짜잔! 김치!
찰칵. 끝.
깜짝 놀랐지.
<laughs> 안녕.
왜 안 된 거야? 엄마한테 한 거야?
응? 그렇지.
짠! 내가 최고지?
어, 최고야, 최고야, 최고야,
그치가 최고라고 하면서.
최고야.
한 번 더. 아기 상어 뚜뚜 귀여운 뚜뚜 바닷속 뚜뚜 하이하이 엄마 상어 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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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상어 다 불 껐어.
응.
짜잔!
지지, 지지.
야! Let's go! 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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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주 주문을 외워봐 주주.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아유, 너무 힘들었다. 고래.
우와.
엄마, 이렇게 찾는 거야. 자, 봐보세요.
음. 음.
아, 예! 아, 예!
알았어? 이거 갈등.
아이고. <laughs> 여기 보면서 안녕해줘.
그날에 우리 친구들 응원하는데 그럼 안녕해주세요. 안녕. 엄마, 빨리.
아, 동영상 찍어? 우와, 정말 최고!
이제 그만해. 신지우 배가 뭐야? 지우야. 지우.
뭐야, 바이바이.
잘한다. 신나네.
오케이.
예.